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소수 한 자리수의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. 먼저 어, 전번 시간처럼 일 번은 그림을 이용하여 계산하기, 이 번은 세로셈을 이용하여 계산하기, 나머지 세 번째는 영 점 일의 수로 알아보기입니다. 먼저 첫 번째 방법인 이 그림을 이용해서 알아보기를 해볼게요. 먼저 제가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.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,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. 어떻게 그릴 거냐면, 네, 이렇게 그렸습니다. 네, 이렇게 그릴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 참고로 계산할 것은 영 점 구 빼기 영 점 사에 계산할 건데 영 점 구만큼 일단 칠해주세요. 이게 이렇게 칠해주고 이제 지우셔야 되는데 영 점 사만큼 이제 지워주시면 되거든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이 정도만큼 이렇게 지워주세요. 이렇게 지워주시고, 지워주시면 남은 부분은 영 점 오만큼 남죠. 네, 그림은 지금 이상해서 어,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. 어쨌든 그러면 영 점 오입니다. 그럼 다음 세로셈으로 넘어갈게요. 세로셈은 빼기를 할 건데 아까 말했듯이 영 점 구 빼기 영 점 사 할 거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를 영 점 구 빼기 영 점 사 해가지고 여기를 오? 어, 잠시만요. 미리 하면 안 되는 거였네요. 순서를 일단 알려드릴게요. 소수점끼리 자리를 이렇게 맞춰 쓰세요. 점만 맞추면 됩니다. 그리고 같은 자릿수끼리 빼요. 받아내림에 주의하면서 빼셔야 돼요. 구 빼기 사는 오, 영 빼기 영은 영. 소수점을 그대로 내려 찍습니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찍으시면 답은 이 영 점 오가 된답니다. 좀 더 구분하기 쉽게 크게. 그 다음에는 영 점 일의 수로 알아볼 건데요. 영 점 구는 영 점 일이 아홉 개고 영 점 사는 영 점 일이 네 개잖아요. 그니까 영 점 구 빼기 영 점 사는 영 점 일이 다섯 개가 있단 소리죠. 이거 두 개 빼면은. 그러면 답은 영 점 일 곱하기 오는 영 점 오가 되는 거죠. 답은 영 점 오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오랜만에 빨리 끝났네요. 끝. 안녕.